지난 9월 27일 KBS 오유경 아나운서와 함께하는 톡톡톡이라는 진로와 대학생활 특강이 열렸습니다.
KBS 오유경 아나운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유경 아나운서는 꿈의 여부를 떠나 현재 내가 하는 생활이 미래 어떤 부분이든 영향을 미친다며 학생들 모두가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하라는 조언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굉장히 하실까봐 그럴 기회가 잘 없었을 것 같고, 내가 지금 열정이 없다고 내일의 나도 열정이 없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의 가슴에 불을 당길 수 있는 어떤 거를 만날 거예요. 여러분의 길이 안개정국이라면 한 발 한 발만 조심해서 가세요. 지금은 소비할 시간이 아니고 그냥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니고 미래와 연결되는 시간이니까. 그러다가 여러분의 가슴에 열정을 당기는 걸 만난다면 그냥 열정을 믿고 따라가시면 분명히 행복한 여러분의
이 시간은 언론인을 지망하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참여한 모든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전 지금 4학년 2학기라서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오늘 오유경 아나운서님의 말씀을 듣고 좀 제 방향성을 좀 찾았고 앞으로 제가 면접을 보거나 제 인생을 계획해 나가는 데 있어서 확실히 자신감 있게 모든 일에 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과 자신감을 네, 얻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언론인이 만약에 된다면은 뭐 어떠한 생각과 사상을 가져야 되는가에 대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고, 또 이제 직접 발로 뛰고 이제 대중들 앞에 서는 입장이지만 대중들과 함께하고 이제 호흡하고 소통하는 그런 삶을 가진 사람이 진정한 언론인이 될 수 있다, 예, 언론인이다라는 것을 깨우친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